Also, you can now choose between some hot drinks and the day juice. Okay. So the day juice, we have the apple juice from the
아침에 조식 먹으러 왔는데 아무도 없어요. 일찍 일어난 새가 먹이를 빨리 먹는다. 아, 뭐라는 거지? 아무튼 여기 view가 너무 좋죠. 저 여기에서 하려고요. 야! 이쪽 view? 아니면 이쪽 view? 맛있을 것 같아. 저 지금 여기 먹으러 왔는데 가져다 주신대요. 이타다키마스. 이거를 이렇게. 뭘 먼저 먹어야 되나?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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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 밥 먹고 여기 왔는데 대박! 뭐야, 무슨 일이야. 너무 이쁘잖아. 후. 아침이에요. 아까 일출 보려고 했었는데 못 봤었거든요. 그 해가 여기 있네요. 일출은 못 봤지만 새소리가 너무 좋죠? 심지어 여기 있는 라벤더도 너무 예뻐버려. 오늘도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요. 아이고야. 이거 오늘 입을 건데 여기가 너무 구김이 가 있어가지고 이걸로 해서 한번 해보려고요. 이거 진짜 예전부터 쓰고 있었던 건데 스팀 다리미 휴대용이어가지고 되게 편리해요. 지금 여기 물 해가지고 좀 온도 올리고 있어요. 구김 완전 잘 펴지죠? 확실히 잘 펴져요. 첫날에 입었었던 옷이기도 한데 계속 돌려입게 되는 것 같아요. 옷이 많지 않아가지고 사진 찍을 때도 약간 한정적이고 그래도 너무 좋다. 연차 내고 와가지고 탈탈탈 털어주면은 아까 있었던 구김은 다 어디 가고 완전 좋아졌죠. 편해요. 너무 좋다. 짜자잔!
오늘 인터라켄 가기 전에 쿱 한번 들리려고요. 심지어 오늘은 이렇게 긴 걸 입었어요. 너무 많이 타가지고 한국 가면 완전 검해질까봐 무서운 거예요. 저 나름대로. 그래가지고 오늘은 좀 긴 거 입었어요. 지금 진짜 더워요. 진짜 더워. 너무나 더워버려. 근데 여기 사람들 은근히 긴팔 많이 입어요. 너무 더워서 긴팔 입는 것 같아요. 어제 샤워하고 그랬는데 피부가 막 따가운 거예요. 따가워가지고 무슨 일인고 했더니 자외선 너무 많이 쬐가지고 좀 따가운 것 같아서 오늘은 선크림 더 듬뿍 발랐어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시작! 쿱이 없어가지고 여기 편의점 한번 가보려고요. 아벡! 우와! 일단 음료수 하나 사야겠어. 음료수 헉! 어제 먹었었던 이 카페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이거 바닐라? 아, 마끼아또네? 바닐라가 진짜 맛있어요. 바닐라 맛 짱 맛있고. 저 근데 물 사야겠어. 무르 무르 무르. 아벡에서 이거 발견했어요. 요거 저희 슈탄저호른 갔었을 때 있었던 맥주인데 진짜 부드럽고 너무 맛있어요. 이게 로컬 맥주라 그러더라고요. 여기도 파네. 신기해. 이거 스위스 국민 비타민 음료인데 리벨라거든요. 요거 초록 색깔이 민트 맛이어서 엄청 맛있대요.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맛. 리벨라. 여기 동역 가요. P2 타고. 야! 지금 시각이 10시 15분이고 지금 10시 23분에 인터라켄 동역 가는 P2 기차를 타고 가요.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여기 슈피츠 있어요. 이게 그 리벨라라는 스위스 국민 음료예요. 야! 요거는 에비앙만 먹다가 한번 여기 로컬 브랜드도 한번 도전해보자 해가지고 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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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에요. 이것도 그냥 미네랄 워터. 이거 뭐지, 스파클링도 있었는데 그냥 미네랄로 했어요.
사이다인데 좀 덜 단 사이다? 덜 단 사이다 같아요. 셰익스피어 앤 컴퍼니. 은근히 커가지고 저 휘뚜루마뚜루. What's in my bag을 한번 해볼까? 이건 제 선글라스예요. 엄밀히 말하면 제 건 아니고 엄마 거. <laughs> 엄마 거 가져왔는데 이거거든요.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생존형으로 해가지고 쓸 수 있어요. 이거는 제 여권, travel wallet이랑 그리고 그냥 여분의 카드랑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laughs> 거의 막 해졌는데 안 보여. 그 FTA 관련 서류 혹시 몰라가지고 뭐 사게 될까봐 가지고 온 거랑 여기 증명사진도 있거든요. 증명사진도 들어가 있고 가그린 다 써가지고 리스테린 가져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body에다가 바르는 sun stick이거든요. 스틱 타입이 되게 좋더라고요. 스틱 타입이랑 그리고 이거는 그냥 물티슈 가지고 다니고 이거는 제 피부예요. 거의 제 피부 조직과 같아요. 살균해주는 거 가지고 다니고 그리고 혹시 몰라서 휴지, 보조 배터리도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그냥 이렇게 도킹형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다니는 게 제일 편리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나이프. 저번에 빵 샀는데 받았지만 한 번도 쓰지 않았어요. 그냥 이빨 갖다가 뜯어 먹어가지고. 이거는 친구가 예전에 호주였나? 거기 갔다가 선물해준 손소독제인데 딸기 맛 나거든요. 진짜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유용하게. 귀마개. 혹시라도 시끄러울까봐 하나 가지고 왔고. 이거밖에 안 가져왔나? 아, 여기 있다. 옷선물. 점심 먹고 먹을 거예요. 살아야 되니까. 강행군 스케줄 다 끝내야 되니까. 그리고 이거는 그냥 립스틱 한 번씩 발라줍니다. 은근히 뭐가 많네.
너무 귀여워요. 그냥 발견했는데 어머, 나 너무 타보고 싶은데? 우와, 너무 귀엽다. 우와! 다시 갖다 놔야지. 잘 탔습니다. 안녕. 오늘 원래 인터라켄 와가지고 패러글라이딩 하려고 그랬는데 다 탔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늘 그냥 라우터브루넨으로 가가지고 일정을 수정하기로 했어요. 꼭, 꼭, 꼭 며칠 전에 몽트래블 카카오톡 예약을 하고 오세요. 당일에 예약하면 무조건 되는 줄 알고 이렇게 그냥 와버렸는데 제 전에 할 걸 그랬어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 인터라켄 동역에서 픽업하기로 했고 지금은 라우터브루넨 가가지고 그냥 놀려고요. 뮈렌으로 가는 그 곤돌라 탑승하러 왔어요. 따뜻하게 이거 바람막이 하나 걸치고 와가지고 오히려 다행이에요. 곤돌라 타기도 진짜 어려워요. 사람들 진짜 많아. 계획이 흐트러졌지만 그래도 괜찮아. 할 수 있어. 나무야, 좀 비켜주라. 나 멋있는 풍경 좀 보게. 나무야, 부탁할게. 고마워, 나무야. 와, 와, 너무 아름다워. 와, 진짜 아름다워요, 진짜로. 오, 와, 너무 아름답다. 저 지금까지 본 것 중에서 제일 감동적이에요. 지금까지 약간 계획 흐트러져서 너무 너무 슬펐거든요? 와, 어떻게 이런 곳에 마을이 있지? 뮈렌 정말 장난 아니다. 너무 행복해. 뮈렌 올라갈 때는 꼭 왼편에 앉으세요. 왼편에 앉으시면은 이런 걸 볼 수 있어요. 너무 아름다워요. 제가 지금까지 스위스에서 봤던 것 중 가장 아름다운 것 같아요.
걸어오다가 이 집을 발견했는데 너무 이쁘지 않아요? 너무 이뻐, 너무 이뻐. 뮈렌 지금 날씨 안 좋다 그래가지고 조금 걱정했었거든요. 먹구름이 살짝 있긴 한데 이마저도 너무 아름다운 곳이에요. 오늘도 제 피부 조직이 되어버린 이 머리끈과 함께. 어머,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그죠? 구름이 엄청 커요, 엄청 커. 햇빛도 좀 강하고 구름 너무너무 크고 너무너무 이뻐버려. 통나무 도착했어요. 지나가는데 너무 이쁜 꽃이 있는 거예요. 김멜발트 가는 중인데 가는 길도 너무 이뻐요. 여기는 그냥 30분만 걸어서 가면 돼요. 너무 이쁘다. 가는 길이 꽃밭으로 가득해가지고 너무 너무 예뻐요. 가는 길 대부분이 이렇게 공사하고 있고 걷는데 하나도 안 힘들어요. 너무 너무 행복한 그런 느낌. 여기 완전 장관이에요. 저기서 지금 패러글라이딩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Hello, how are you? Hello.
너무 배고파가지고 술 간단하게 먹으면서 뭐 먹으려고 왔어요. 여기 식당 진짜 예쁘죠? view가 진짜 좋아요. 그리고 가격이 진짜 사악해요. 안에 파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바꿨어요. 좋다. 여러분, 저 트륌멜바흐 왔어요. 여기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여기는 스위스 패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추가적으로 비용을 좀 내고서 들어가야 하는 그런 곳인데 사람도 진짜 많아요. 바람도 시원하게 불어서 그런지 날씨도 너무 좋아. 지금 그늘에서 바람 맞으면서 있으니까 <laughs> 너무 좋다. 트륌멜바흐 폭포가 유명하다 그래서 왔어요. Hello, one adult please.
여기 14프랑이에요.
Thank you.
Thank you.
이거 물이에요, 물. 하얀색 물. 어머, 무슨 일이야. 에메랄드 물도 봐, 파란색 물도 봐, 하얀색 물도 봐. 어머, 어머, 어머. 와, 대박이에요, 진짜.
여기로 들어가면 돼요. 우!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가고 있어요. 에스컬레이터 위에도 뻥 뚫렸어. 너무 신기해. 와! 너무 신기해요. 뭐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올라가는 건가? 어잉? 아, 뒤로 열리나 보다. 우! 와! 심지어 시원해. 저 오른쪽 보면 살짝 무서워요. 살짝. 아, 무서워. 보지 마세요. 무서워. 아, 뭐야. 우와. 와. 방광염 걸리신 분들 이거 보신 다음에 쉬하세요. 전 세계 하나뿐인 빙하폭포예요. 와, 장난 아니죠. 나왔는데 머리가 다 젖었어요. 옷도 다 젖고. 근데 너무너무 후회 없었던 진짜 압도적인 대륙의 스케일을 볼 수 있었던 그런 폭포였어요. 진짜 대박. 꼭 가세요. 꼭. 꼭 가셔야 됩니다. 마을 보고 난 후기. 와만 하다가 왔어요. 여러분, 여기에요. 트륌멜바흐. 진짜 꼭 가셔야 돼. 숍에서 와인 코너 왔는데 요거 차슬라 되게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이거 하나 get해서 가려고. 되게 드라이해가지고 치즈에 잘 어울린대요. 와인만 사서 그냥 먹고 끝내려고 해요. 오늘은 힘드니까. 나를 위한 회식. 어떤 식당 왔는데 여기서 테이크아웃해서 숙소 가서 먹으려고 해요. 누적돼가지고 오는 길에 기차에서 엄청 잤어요. 얼른 숙소에 돌아가고 싶어. 요거 포장해서 가요.
비 와요. 근데 빗물이 엄청 굵어요. 빗물 짱 굵어. 스위스에서 첫 비. 근데 냄새 너무 맛있게 나.
스위스 와인이 그렇게 맛있대잖아요. 저 스위스 와인 여기 와서 처음 마셔요. 제일 유명한 거래요. 유명한 거 두 개가 있는데 그중 하나로. 마셔볼게요. 짠! 너무 좋다. 꺄! 넘넘넘넘넘넘넘넘넘넘넘 좋다. 넘넘넘넘넘넘넘넘넘넘 좋다. 진짜 맛있어. 진짜 드라이하고 제가 먹었던 와인 중에 제일 깔끔해요. 야! Cheers!